뽀로로, 이거 나한테 진짜 주는 거야? 으. 근데 친구들, 이 사탕이 너무 크죠? 그러니까 짠! 이 사탕 만드는 법을 알아볼까요? 준비물은 어, 제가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자가 필요하고요. 어, 사탕 여기다 떼야겠다. 그 다음에 어, 아, 아, 갈색 클레이가 필요해요. 그 다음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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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레이가 필요하지? 클레이도 필요해요. 자, 이제 만들어 볼까요? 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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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. 치울게요. 자, 그럼 이쪽으로 가, 가. 자, 이 클레이를 얇게 해주세요. 이게 안 되겠네. 오이. 아, 왜 이러세요? 자, 이렇게 길게 해주세요. 안 잘 안 되면 이렇게 더 길게 해주세요. 내가 좀 할래! 자, 눕히고. 자, 이제 이렇게 됐어요. 그러니까 자가 필요해요. 자가 줄게요. 요, 짠! 자, 자, 자로 여기 꽉 눌러주세요. 자, 뽀로로 불러볼게요. 뽀로로! 좀 이거 좀 하자. 그래? 이제 이렇게 돼요. 자, 이제 됐죠? 이만큼 이렇게 됐어요. 자, 이제 이 자로 여기 살짝 얇게 해주세요. 너무 비틀어요. 잘 안 돼서 굳었어요. 자, 이렇게 됐는데요. 이거 뜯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자, 근데 이걸 또 눌러야 돼요. 오! 다시 해봐야겠네. 이번에 뽀로로 먼저. 이제 꽉 눌러지 마. 자, 이번에 루피. 근데 또 못 쓸어줘. 아니, 너무 힘들어서.
짠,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어, 사인펜도 준비물이에요. 사인펜으로 하고 싶은 색을 만드세요. 자, 그럼 빨간색으로 할 거예요. 색깔을 다 발라주세요. 한 색깔만 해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 앞으로 한 칸, 한 칸, 한 칸 이렇게 묻었네요. 아이, 자, 비벼주세요. 이거 핑크색이 돼요. 자꾸 너무 굳어서. 거의 핑크색이 됐는데요. 뭐 하려면 시간이 걸리겠네. 자, 굳으면 찢고 뭉치고 찢고 뭉치고 해주세요. 잘 안 돼요, 근데. 자, 이렇게, 이렇게 됐어요. 자, 이제 해볼까요? 길게 해주세요, 다시. 어휴, 볼을 쳐서 미안해. 자, 이렇게 해줘서, 자, 이렇게 됐어요. 자, 이제 꾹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눌러서 이제 이렇게 됐어요, 다시. 그래서 빙글로 굴려주세요. 이거 좀 큰데. 자, 아, 크죠? 작게 하려면 이걸 다시 이렇게 해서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이걸 작게 해야 돼요. 그래서 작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달려주세요. 자, 그래서 좀 두꺼운라고 생각하면 이걸 해주시고요.
자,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굴려주세요.
야, 준서 베개 하나 가져. 야, 그만 있어, 새끼야. 나와라고.
안 돼.
아빠가 밀면 어떡해.
안녕하세요. 준서예요. 자, 오늘은 사탕을 만들 거예요. 준비물은 하얀 클레이, 새까만 갈색 클레이, 핑크색 클레이, 프라이팬, 자가 필요해요. 이제 시작해볼까요? 먼저 흰 걸로 길게 해주세요. 안 되면 아까 하시고 오죠. 자, 이제 이렇게 됐어요. 자, 그래서 자로 꾹 눌러주세요. 자, 잘 안 나와요. 그리고 너무 두꺼우시면 안 되니까 이렇게 살짝 해주세요. 이것도 막 흔들고 아, 안 되면 자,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색깔 할 거예요. 사인펜으로 저는 핑크색으로 할 거니까 빨간색으로 할 거예요. 아, 색깔이 있구나. 잠깐만요. 아, 아니에요. 네, 이렇게 빨간색으로 다 해주세요. 자, 다른 색으로 또 문제 없어요. 이렇게 해서 비벼주세요. 자, 핑크색 이렇게.
이거 좀 너무 굳어서 잘 안 돼요. 굳은 사람은 비비고 끼고 뭉치고 하면 돼요. 자, 이제 색깔이 다 안 돼도 거의 예뻐요. 자, 이제 기린처럼 목 기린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어, 자로 꽉 눌러주세요. 자, 이렇게 됐죠? 자, 여기 끝부터 살짝씩 돌려주세요. 색칠할 때 중요한 거 살짝 해야 돼요. 자, 그리고 색깔을 더 하고 싶으면 사인펜으로 그려주세요. 아, 우리 언니가 아빠를 부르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색칠하고 저는 빨리 해야 되니까 한 개만 색칠할게요. 자, 여러분들이 막 여기 색칠 많이 하세요. 자, 그 다음에 초콜릿을 만들고 싶다면 네모로 해주세요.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이렇게 네모가 돼요. 사탕 네모. 그러니까 이렇게 사탕 초콜릿이 완성됐는데요. 자, 이제 이 부 시간은 사탕 만드는 거 해줄게요. 그러면 빠이빠이. 천지 박사 기영이었습니다.